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천이십오 년 여름 여성 폴로넥 니트 스웨터 반팔 자수 가디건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니트 짜임이 촘촘한데도 착용감이 가볍고 시원해 여름에 딱임. 허리 조절끈으로 체형에 맞게 핏을 조절할 수 있어서 스타일링하기 너무 좋음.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이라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림. 브랜드 이름이 다른이라 그런지 확실히 남다른 감성이 느껴짐. 여름 패션템으로 강력 추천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새로운 대학 스타일 폴로 넥 티셔츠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심플한데도 세련된 토끼 자수가 들어가 있어서 귀여움이 팡팡 터짐. 핏도 딱 정사이즈로 맞아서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고 직조 공예도 타트라서 퀄리티가 남다름. 요즘 같은 날씨에 가볍게 입기 딱인 듯. 여름 이천이십사 라인업으로 나온 이 티셔츠 봄부터 장바구니에 담아놔야겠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인터넷에서 이 니트 조끼가 핫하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직조가 타트 공예로 되어 있어 탄탄하고 고급스러움. 일단 지퍼로 앞뒤로 스타일을 변신할 수 있어서 실용적이고 민소매라 가을에 레이어드하기 딱임. 실크 소재라 부드럽고 피부에 자극이 없어 착용감도 good good. 브랜드 이름은 다른인데 이거 퀄리티는 다른 브랜드 못지않은 듯. 스타일링하기 너무 좋아서 꼭 사야 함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